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자, 오늘 여기 지금 하남에 왔는데요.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해서 용인에서 그 산타페 지금 출고하고 익산으로 출고해야 될 차량을 잠깐 촬영하기 위해서 여기 하남으로 왔고요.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제가 해당 업을 하면서 좀 처음 출고하는 차량입니다. 물론 레인지로버 차량은 제가 뭐 올해랑 작년에 좀 많이 출고를 했어요. 근데 또 요거는 그냥 또 레인지로버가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 오오공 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와서 봤는데 전면부나 측면부나 후면부나 피 오삼공이랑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동일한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제가 여기 오는 길에도 정말 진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많이 와서, 그리고 또 차가 이제 막 도착해서 좀 비가 묻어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런 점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되게 멋지게 작업해서 출고를 할 예정이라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인지로버 디자인은 사실 뭐 깔 게 없죠. 아, 정말 멋있다. 뭐 많은 남성분들의 로망 그리고 드림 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금액대가 일단 이억이 넘어가잖아요. 쉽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금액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일단 기본가가 이억 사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아, 좀 처음 출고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영상의 중간중간 뭐, 어, 내용들은 좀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short body만 나와요. 근데 레인지로버는 어, 가솔린 차량 또는 디젤 차량 하실 때 다들 long body를 많이 좋아하시는데 어, 아쉽게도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short body만 나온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옵션은 이백육십삼만 천 원에 옵션이 추가된 차량이고요. 일단은 shadow pack 백팔십오만 원짜리 옵션 들어갔고, 일단 측면에서 보여드리겠지만은 자, 블랙 휠 이십이 인치 블랙 휠이 들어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자, 전면부 디자인 뭐 마저 보도록 할게요. 그냥 정말 멋있죠. 제가 아마 이런 말씀 많이 드렸을 것 같아요. 살짝 로보캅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둥글둥글한 그런 디자인과 살짝 좀 직각인 박스카 느낌도 같이 형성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섀도우 패키지 들어가 있어서 이 레인지로버도 다크 색깔로 이렇게 들어갔다는 점이 상당히 좀 매력적이죠. 레인지로버 출고하신 분들은 좀 shadow pack이랑 휠 옵션을 좀 가장 중요시 여긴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어, 외장은 화이트고, 어, 일단 해당 대표님께서는 시트를 deep garnet 색깔을 원해 하셨는데, 어, 좀 화이트랑 조합을 해보니까 이 캐러웨이 색이 더 이쁘다고 했어요. 캐러웨이는 일단 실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이제 법인 리스로 출고한 차량이고요. 어, 측면을 보시면 이십이 인치 블랙 휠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확실히 레인지로버는 블랙 휠이 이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캘리퍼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거 보면 빨강 색깔, 뭐 파란 색깔 많은데 이 블랙 휠에 블랙이 캘리퍼가 들어가니까 보다 자연스럽고 더 이쁘다는 것을 좀 느껴지고 있고요. 쇼바디어도 상당히 긴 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원 같은 경우도 남겨드릴 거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에도 섀도우 패키지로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차량이기 때문에 서라운드도 당연히 들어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막 유튜브 찾아보니까 급속 충전이 가능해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아래에 급속 충전이 가능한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좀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해당 차량을 보시는 분들이 급속 충전을 굉장히 좀 좋아하신다 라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 레인지로버는 좀 그런 게 있죠. 고장이 많은 차량이라서 차량을 두 대를 소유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는데, 저는 고장이 나더라도 한 대라도 한번 가지고 싶은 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해당 차량 리스로 출고했고, 어, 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할인이 들어가는데 뭐 일시불 할부도 뭐 비슷하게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레인지로버에 운영하는 자사 파이낸스가 아닌 타사로 진행했을 경우에는 천이백만 원 할인에 보증 연장이 들어가고, 물론 이거는 오늘자 기준입니다. 뭐 추후에 할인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자사 케이비 같은 경우는 천이백만 원에 이송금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이천만 원 정도의 할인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보증 연장까지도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엔진 마력은 사백 마력의 전기 모터 출력이 백오십 마력, 어, 그리고 전기로만 주행 가능한 거리가 제원상으로는 팔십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한 백 킬로미터까지도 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시내 주행을 하실 때 뭐 출퇴근 이런 거는 전기로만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해당 차량으로 한번 출퇴근을 해보고 싶은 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도 상당히 좀 매력적입니다. 그러니까 레인지로버 저는 화이트도 이쁘고 블랙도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색깔들이 많은데 그 살짝 골드, 바투미 골드인가? 그것도 좀 이쁘고, 어떤 외관색을 적용해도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왔습니다. 해당 차량은 원래 이제 익산으로 출고를 해야 될 차량인데 익산에서 작업을 할까도 했지만, 해당 차량 출고해 주신 우리 그 랜드로버 딜러분께서 여기 해당 이 디테일링 샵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이 정말 작업을 잘 해주신다고 하고, 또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잘하는 곳에서 하고 싶어서 저 이쪽으로 넘어왔다는 점을 또 참고해 주시고요. 뒤에 레터링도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조금 협소해서 후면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와이퍼는 여기 히든으로 숨겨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모습도 상당히 매력적인 레인지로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어디를 찾아봐도 하이브리드라는 표시가 없어요. 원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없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표시가 없어서 그냥 봐도 가솔린으로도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에 왔기 때문에 어, 트렁크 공간도 중요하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입니다. 뭐 레인지로버 하면은 많이들 좋아하는 뭐 엑스파이브랑 엑스세븐에서 적용되어 있는 이 clamshell 트렁크. 저도 상당히 좋은 기능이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요거 진짜 좀 나름 필수의 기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무거운 무게도 좀 견딜 수 있는 그런 견고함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니까 보시면 여기 전기 충전할 수 있는 것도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에도 자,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요건 제가 폴딩은 하진 않을게요. 왜냐면 또 신차기도 한데 어, 고객님이 먼저 하시는 게 <laughs> 맞다고 판단을 해서 하지 않도록 하고, 일단은 오 인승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칠 인승이 안 나오는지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들 보니까 뭐 이쪽에 올려서 뭐 등받이 역할도 하고 막 그런다고 하는데, 뭐 그런 기능도 일단 좀 참고해 주시고, 트렁크 공간 뭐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 열 폴딩 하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올 거예요. 근데 영상 몇 개 참고해 보니까 차박이나 캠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완전 딱 그 일자형으로 폴딩이 되진 않아요. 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과 뭐 동일한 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 여기 좀 빛 때문에 이 캐러웨이 시트 색감이 조금은 잘 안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계기판 보면은 어, 이브이로 주행 가능 거리, 충전이 안 되어 있어서 뭐 영 킬로미터라고 나오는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레인지로버 동일하게 딱 들어가 있다는 점. 근데 요게 조금 더 크면은 좀 좋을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뭐 메모리 시트라던가 시트 조절할 수 있는 것들 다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디스플레이도 요 정도 사이즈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이 디스플레이 안에도 아무래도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이브이 전용으로 뭐 내용이 또 아마 첨부되어 있다는 것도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여기 적용되어 있고, 룸미러도 자, 디지털 룸미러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좀 큰 차들은 조금 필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레인지로버 차량을 이제 뭐 제가 출고를 하고, 그리고 또 뭐 댓글이나 또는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의 댓글을 좀 보면은 조금 아쉽다는 점들이 몇 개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상 버튼이 좀 너무 작다 라고 좀 이런 단점을 좀 얘기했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좀 직관적인 버튼들이 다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조금은 좀 불편해졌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십니다. 그런 점이 있다고 해도 뭐 정말 좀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기어봉도 멋있게 이렇게 좀 아우디랑 비슷한 느낌이죠. 자, 요런 느낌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키, 차키가 좀 말이 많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런 투박한 게 조금 더 해당 차량과 어울리지 않나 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컵홀더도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나 자, 여기 냉장 기능. 저는 진짜 어, 차량이 냉장 기능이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레인지로버의 큰 장점은 또 뭘까요? 아무래도 마감이겠죠. 이런 시트 질감도 상당히 좋고, 이런 천장의 마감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정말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에요. 자, 영국차스럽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 방금 이렇게 잠깐 얹었는데 이 핸들의 우드 촉감도 상당히 좋고, 이 시트의 착좌감, 아, 정말 푹신하다, 내가 정말 좋은 차에 앉아 있구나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통풍 열선은 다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썬루프도 굉장히 좋죠. 후석에 탑승하신 분들이 그 개방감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썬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팔걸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가솔린이랑 그냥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터가 들어가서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차이 말고는 어 비슷하다. 그리고 뭐 short body만 나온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좀 패밀리카로 좀 이용하는 차량이잖아요. 후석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석이 왔습니다. 어, 운전석을 저한테 맞춰놔서 그런지 조금 이렇게 가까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어, 뒤에 누군가 탑승한다면 상당히 편안한 공간일 거고, 일단 시트 착좌감이 앉자마자 진짜 편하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후석 모니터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작은 느낌이 있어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크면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뒤쪽에도 이렇게 공조 적용되어 있고 바닥도 평평하기 때문에 다섯 명이 탑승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차량 시동을 켜놨는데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정숙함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고, 많은 분들이 레인지로버 차량과 비교하는 차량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다 그런 말을 해요. 고장이 많아서 걱정을 많이 하지만 어, 진짜 승차감 하나는 최고다 라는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뒷좌석도 이렇게 reclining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 등받이는 뭐 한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충분한데, 좀 눕혀서 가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눕혀서 가셔도 되고, 자, 그리고 오 인승은 아마 이제 가솔린이랑 동일하게 여기 armrest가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전동으로. 근데 언제나 말했듯이 폴딩도 그렇고 레인지로버가 조금 느리긴 합니다. 이렇게 좀 천천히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게 진짜 멋있지 않아요? 칠 인승은 아마 이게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 딱 이렇게 이 디스플레이도 딱 적용되어 있고, 밀어서 열기 멋있죠? 시트, 뭐 조명, 뭐 블라인드, 실내 온도 조절 다 되고, 이렇게 누르면은 컵홀더까지. 이런 되게 섬세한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간혹 그런 분들도 있어요. 가격 대비에 조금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뭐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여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수납 공간까지, 그리고 아래에도 한 요 정도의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아, armrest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제네시스도 멋있었는데 그래도 이 레인지로버가 가장 멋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닫을 때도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닫아지는데 아, 조금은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 armrest를 올리실 때도 버튼 한번 누르시면은 이게 자동으로 올라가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올라가는 것도 좀 느리긴 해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레인지로버 차량 빠르게 보았고 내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빠르게 레인지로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 오공이 차량을 보았습니다. 일단 해당 차량 고객님께서는 여러 군데를 비교도 하셨고 어, 심사도 좀 많이 보셨어요. 근데 좀 부결을 좀 많이 맞은 그런 상태여서 심사 보기를 좀 꺼려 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 때는 심사 승인이 난다고 하면은 심사를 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금융 그 담당자 분과 얘기를 해서 서류 검토를 하고 승인을 해보겠다라고 하셔가지고 빠르게 심사를 보고 출고를 해드렸고, 물론 대표님께서도 어, 승인 나면 난 바로 진행하겠다, 금리도 마음에 들고 납입료도 마음에 든다 라고 하셔가지고 빠르게 승인을 받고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심사 보고 바로 그날 계약까지 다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빠르게 해당 차량을 좀 안내 드릴 수 있게 됐고요. 좀 비가 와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잘 도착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차량, 레인지로버뿐만이 아니고 국산 수입 모든 차량 리스 렌트로 출고 가능하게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일시불 할부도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심사 승인도 잘 내어드릴 수도 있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높은 할인, 국산차 같은 경우는 짧은 납기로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은 빠르고 완벽한 답변으로 만족스러운 출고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빗길 운전 항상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